어쩌면 뻔한 이야기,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을 주술회전에서 가장 잘 표현해낸 캐릭터이지 않을까 싶어요. 대대로 내려온 주술사 가문이 아닌 비술사 집안 출신이지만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특급 주력으로 인해 교토부립 주술고등 전문학교에 입학한 이 학년 무타 코키치라는 인물입니다. 평상시 사용하는 인간 사이즈의 괴뢰 조종술 얼티밋 메카마루의 전투력만으로도 준 일급의 주술사 같은 교토부립 주술고전 동급생 미와를 짝사랑했던 인물이죠. 육체에 걸려있는 속박, 처녀주박으로 인해 태어날 때부터 햇빛은 물론 달빛에까지 몸이 타버리는 괴이한 신체를 타고나 세상 밖으로의 외출은 불가능했지만 그 능력을 인정받아 매우 어릴 때부터 고전에 보호됐습니다. 다만 무타는 괴뢰를 조종하는 술식인 괴뢰 조종술로 인해 원격으로 어떤 물체든 조종할 수 있었고 로봇이라는 매개물을 조종하며 바깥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죠. 로봇을 원격 조작하는 일명 얼티밋 메카마루라는 주술사로서요. 본래 조종거리에 한계가 있고 술사와의 거리에 비례해 주력도 감소하는 술식이지만 무타의 경우 술식 범위에 관계없이 강한 화력의 꼭두각시를 원격으로 조종할 수 있었죠. 신체에 가해진 제재, 처녀주박으로 인해 약한 신체에 비례하여 그가 가진 주력은 월등히 남달랐고 특급의 주력 출력과 특급에 준하는 일본 전역을 사정거리로 하는 괴뢰 조종술을 얻어 미래의 고전을 책임질 인물 중 하나로 평가받는 인물이었어요. 하지만 무타는 본인이 원해서 주술사가 된 것도 아니었고 남들이 그토록 가지고 싶어하는 막대한 주력을 전부 잃게 되더라도 온전한 한 명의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생이 되어 교토부립 주술고전에 입학했고 이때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 처음 겪어보는 학교라는 생활에 대해 감사하며 무타 또한 즐거운 학교 생활을 영위하며 친구들을 아주 소중히 여기게 됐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이 냉철하게 주령을 퇴치하는 주술사여도 청춘들인지라 자신에게 다정하게 대해주던 미와를 짝사랑하게 됐지만 처녀주박이라는 속박으로 인해 자유롭게 미와를 만날 수 없던 무타는 그녀에 대한 마음을 숨기며 학교 생활을 이어나갔어요. 무타를 가르치는 다른 선생님들은 무타가 전투 센스마저 뛰어나 미와의 간이 영역을 훔쳐본 것만으로도 따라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아마도 무타는 미와를 아주 유심히 관찰하고 높은 관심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녀의 간이 영역조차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죠? 주술회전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주술고전 학생들의 교류회 이후 시부야사변 에피소드에서 주령들 편에 선 교내 스파이가 밝혀지는데요. 주령들에게 정보를 흘리던 스파이는 무타였는데 이번 시부야사변 애니메이션 속에서 무타의 서사를 잘 풀어냈기 때문에 안타까웠던 그의 상황이 오히려 원작보다 더 와닿지 않았을까 싶어요. 주령을 퇴치해야 하는 주술사이자 친구들을 누구보다도 아꼈던 무타가 어떤 이유로 주령들의 편에 서게 된 걸까? 무타에 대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무타가 붕대를 감고 있는 모습이 마치 인기 만화 바람의 검심의 메인 악역 시시오 마코토라는 캐릭터와 판박인데요. 아쿠타미 작가도 이를 의식하고 캐릭터 디자인을 계속 다듬었지만 무타를 표현하기 위해 더 좋은 디자인이 도저히 떠오르지 않아 포기했다고. 태어날 때부터 육체에 걸린 속박으로 인해 오른팔과 무릎 아래쪽이 없었고 달빛에도 살같이 타버리는 기형의 약하디 약한 몸을 가진 무타.
그의 신체 상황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불에 타버린 마코토와 같이 온몸에 두른 붕대뿐이었다고 하죠. 차이점이라곤 마코토는 온몸의 상처에 대한 분노를 세상에 표출해냈다면 무타는 상처를 치유하여 평범한 몸으로 돌아가기 위한 방법을 끝없이 찾아 헤맸다는 정도? 그러던 중 처녀주박에 걸린 자신의 신체를 낫게 해줄 무위전변이란 술식을 메카마루를 통해 보게 됐고, 영혼의 구조를 이해하고 변형하는 것으로 육체의 외형을 바꿀 수 있는, 한마디로 자유로운 육체 개조가 가능한 무위전변의 술식. 무타는 그런 자신의 몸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무위전변이란 술식을 가진 주술사들이 퇴치해야 할 특급주령 마히토뿐이라는 것을 깨닫죠. 교토교의 동료를 건드리지 않기로 한 조건으로 주저사, 게토스구루 측의 특급 주령들과 내부 정보를 공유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몸을 치유하기 위해 배신의 길을 걷기로 결정합니다. 무위전변으로 몸을 고쳐 메카마루라는 로봇으로서가 아닌 무타라는 사람으로서 미와를 마주하기 위해서였죠. 결국 교류회 이후 약속했던 정보의 대가를 지불받아 처녀주박으로 속박된 무타의 몸은 완전히 치유받았으며 그간 겪었던 마히토의 위험성을 고려해 특급 주령 중에서도 특히 위험한 마히토를 제령하려 무타는 치유되자마자 마히토와의 격전을 벌이게 됩니다. 무타의 최종 병기인 거대 로봇 얼티밋 메카마루 모드 앱솔루트에 탑승해 처녀주박으로 여태껏 강화되어 왔던 십칠 년분의 주력과 미와의 기술, 간이 영역탄 네 개를 가지고 전투를 벌이죠. 모드 앱솔루트에 탑승한 무타는 전력으로 특급 주령 중에서도 상위권에 랭크된 마히토를 상대할 수 있을 만큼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나 평생을 약한 몸인 채 앉아서 물체만 조종했던 무타이다 보니 별다른 격투술도 익히지 못했고 자유로운 신체를 가진 지는 찰나의 시간으로 마히토 또한 이러한 약점을 간파해 본체인 무타를 노린다라는 방법으로 어떻게든 앱솔루트 속 무타에게 접근하려 하죠. 이때의 전투가 애니메이션에서 정말 잘 표현됐는데 꼭 애니메이션으로 시부야 사변편을 보는 걸 추천해요. 준 일급의 주술사에 불과했던 메카마루, 무타는 만반의 준비를 갖췄고 예상을 뛰어넘는 전술로 마히토를 압박하기 시작하죠. 이때만 해도 무타는 마히토라는 벽을 무너뜨리고 미와를 포함한 교토 주술 고전의 친구들과 재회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국 마히토의 무위전변에 닿게 되며 무위전변으로 고쳐졌던 신체는 다시 한번 기형적으로 폭발하며 무타는 사망하게 됩니다. 마히토와의 전투 중 순간순간 미와를 떠올리며 미와를 사랑했던 순간들을 깨닫게 되지만 끝내 이루어지지 않죠. 이후 술식으로 남겨놓은 분신을 통해 미와에게 잠시나마 나타나 자신은 잘못됐고 그렇기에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며 너만은 행복해지길 바란다는 진심을 남기고 무타는 영원히 소멸합니다. 이후 메카마루의 스파이 행위는 무타의 사망으로 인해 모든 이들에게 불문에 붙여지며 무타를 잃고 분노한 교토고가 주령들과의 전투에 제대로 나서는 발화점이 됐죠. 활약할 기회가 너무 적었고 너무 일찍 죽어 안타까웠던 인물 무타에 대한 이야기 마칩니다.